그걸 먼저 하시라고. 왜 관찰하고 싶으냐고. 관찰해서 뭐 하고 싶으냐고. 이 뒤에 게 여러분들이 이게 분명하셔야 돼요. 아, 이게 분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여기가 잘 안 돼. 해보시면. 아, 이걸 똑같은 예를 들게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똑같아. 근데 왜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데? 여기가 분명 안 하잖아요. 그럼 이 앞에 게 잘 안 돼. 이게 뭐냐면 고타마 싯다르타라는 그분, 부, 뭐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하시죠. 그 금강경에도 똑같이 나와 있어요. 이 대목하고 똑같아. 선남자 선여인들이 참 착하고 착한 사람들이 자기가 발보리심에서 발, 발 아뇩다라 삼량심 발보리심, 좋은 마음을 일으켜서 일으켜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더 쉬운 말로 내 표현하면 깨달으려고. 여러분도 하잖아요. 깨달아야지. 깨달으려고 하니까. 깨달으려 하면 마음을 어떻게 여기 똑같이 관찰을, 마음을 어떻게 조복을 시키고 다스리고 마음을 어디다 머물고 뭐 이런 거 해야 될까 하고 질문을 한다니까. 똑같은 장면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 이 동네에 지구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질문의 한 패턴을 예를 들어서 그렇게 딱 그 시나리오를 해놓은 거예요. 그거 하나를 가지고 다 응용하시면 돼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 선남자 선들이, 선남자 선여인들이, 그 남녀들이 쉽게 말하면 깨달으려고 합니다. 부처님이 어떻게 하면 깨달으라 하고 어떻게 하는 방법을 일러주는 게 아니라 니는 왜 깨달으려고 하는데? 아시겠지? 이 큰 질문의 패턴을 계속 여러분들이 적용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부자 되는 방법을 일러주는 게 아니라 니는 부자가 돼서 뭘 하려고 하느냐? 왜 부자가 되고 싶으냐? 요게를 먼저 여러분 분명하게 하세요. 자, 왜 자신을 관찰하려고 하세요?
괴로움에서 해방되려.
괴로움에서 억지지. 자, 보라고. 자, 여기 왜 하려고 하냐니까 괴로움에서 괴로움에서 해방되려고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뭐라고? 괴로움에서 해방되는 데다가 포커스를 맞춰야지 관찰하는 데다 포커스를 맞추면 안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은 괴로움에서 해방되고 싶다 했으니까 괴로움에서 해방되는 거를 제가 해볼게요. 괴로움에서 해방되는 거는, 자, 제일 먼저 괴로움부터 보시라고 했어요.
괴로움, 왜 괴로워요? 왜? 그다음 여기서 좀 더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여기 중간 과정이거든. 괴로움에서 해방돼 가지고 뭘 하고 싶으세요? 여기까지 더 들어가자고. 그렇게 자유롭죠. 자유. 그러면 질문을 어떻게 하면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바로 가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 훈련을 꼭 하시라고. 자기 자신이 계속 중간 과정에 머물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여기 가 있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서 뭐 할 건데요? 왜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요? 이 뒤에 거를 정확하게 하시면 훨씬 더 답을 찾기가 쉬워집니다. 문제를 풀기가 쉬워진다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괴로움에서 해방되는 게 최종 목적지가 아니구나 또 발견한 거예요. 뭐? 자유롭잖아. 아시겠지? 자유로움이 최종 목적지라고 발견이 된 거예요. 이게 전혀 다른 거예요. 자, 자유로움, 자유로움은 쉬워요. 너무나 쉬워요. 자유로움은요, 자, 어떤 것이든지 관찰하면 바로 멈춤이 일어나. 멈춤. 뭐든지 여러분이 관찰하면 그 즉시 멈춤이 일어나. 진행이 안 되고. 아시겠지? 예를 들면 내가 뭐 괴로울 때 괴로움을 관찰하잖아. 그럼 괴로움이 멈추게 돼. 이걸 알아요. 관찰하면 멈추게 돼. 멈추면 자연스럽게 자유로움으로 뭐 이게 저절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왜? 멈추니까 그로부터 집착에서 벗어나게 돼. 집착에서 괴로움이 생기거든요. 집착에서 괴로움이 생기는데 자기는 관찰하는 순간 멈추게 되고, 멈추니까 자연히 집착에서 생기는 괴로움이 멈추게 되고 자유로워져요. 여기 모든 패턴이에요. 그렇게 질문 하나를 지금 통해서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 패턴을 배우시라고, 최종 목적지를 배우라고. 하고 저는 여기가 아픈데요. 지금 아픈 게 자기는 중요한 부분이 아니고 아픈 뒤에 건강하고 싶은 거거든요. 건강, 안 아픈 건강. 근데 건강이 끝이 아니에요. 그 건강에서 왜 건강하고 싶은데요? 왜? 건강해서 뭐 하고 싶은데요? 아, 건강하면 행복하잖아요. 그럼 행복해야 되는 쪽이 끝이다 말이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도 끝까지 이렇게 끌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한테 상담을 오면 제가 쉽게 문제를 풀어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패턴을 알고 있어요. 사람들은 중간에서 계속 생각이 머물러 있어가지고 뿌리를 못 뽑으니까 어려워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지금 자신을 관찰할 수 있을지 했는데 왜 관찰을 하려고 하는가 하니까 관찰할 때 멈추게 돼서 괴로움에서 해방된다는 걸 자기가 여러 가지 공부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관찰 이게 잘 안 되니까 이게 멈추는 게 안 되고 그러면 이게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게 안 되는구나 한 걸 자기는 많이 연습하면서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관찰을 잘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저는 포커스를 맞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떻게 하면으로 가지만 이게, 이거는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사고해야 될 때 두 가지밖에 없다고. 어떻게 하면 되느냐도 사고해야 되지만 왜 해야 되느냐예요. 왜? 이게, 이게 이유와 목적. 뭐 두 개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항상 사고할 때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가 나와야 돼요. 요것만 자, 바로 잡으시면 돼요. 자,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고 싶다는 게 최종 목적지고, 자유로울 때 자기가 행복하다는 걸 아니까. 자, 그러면 모든 괴로움은 관찰할 때 멈춘다. 왜냐하면 괴로움의 원인이 집착이거든요. 그런데 관찰하는 순간 집착할 수가 없이 멈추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가 아픈데 여기를 딱 보고 있으면 순간적으로 아프다는 생각보다 보는 쪽에 생각이 가버려요. 이게 뭐냐면 신기하게 우리의 마음은 한 번에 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한 번에 한 곳밖에 못 갑니다. 그러니까 이 특징 때문에 모든 걸 다 그렇게 관찰하는 여기에 가버리면, 잘 봐, 관찰하는 데 가버리면 대상에 의해서 일어난 진행이 중지가 된다. 왜? 관찰에 관심이 갔으니까. 자, 여기가 아픈데 아픈 거를 쳐다보는 순간 다른 게 싹 없어져요. 아픈 거를 쳐다보는 관찰 쪽에 가보는 거예요. 관찰 쪽에. 그러면 아픔이 순간적으로 멈추게 돼요. 이게 모든 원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관점 이동이에요. 관점 이동.
네. 그래서 관점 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집착을 한 이유가 있다고. 집착을 한 이유가. 예, 요걸 더 들여다보면 사실은 이 세상에서 이게 생겼다 사라지는 이 패턴을 깜빡 잊어버리면, 생겼다 사라진다는 이 패턴을 깜빡 잊어버리면 집착을 하게 돼요. 어떤 것도 생겼다 사라지니까 그냥 두면 돼. 그냥 두면. 그냥 왜? 특징이니까 생겼다 사라지는 이 패턴으로 돌아가니까. 그냥 두기만 해도 생겼다 사라진다. 그냥 안 두고 지가 계속 거기다가 집착을 한다 소리. 아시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사실은 괴로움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돼. 여기 해방에 맞추면 안 되고, 이걸 괴로움에서 해방하는 이 자유로움에다 맞춰야 돼. 네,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잘 보라고. 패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잘 보시라고. 괴로움에다가 맞추면 요게 계속 계속 따라다니면서 괴로움이 생기게 돼요. 요 패턴을 알아야 돼. 괴로움에서 벗어나겠다면 괴로움을 계속 자기가 들고 다니잖아. 자, 내가 아픔에서 벗어나겠다면 아픔을 들고 다니잖아. 그럼 아픔이 계속 이어진다. 그걸 집착이라 그래요. 이게 정확하게 여러분 발견이 돼야 됩니다. 자기가 하는 사고의 패턴을. 나는 괴로움에서 벗어난 상태에 있고 싶어. 벗어난 게 뭐냐? 자유야. 그럼 참 관심을 자유에 맞추라는 거지. 그럼 자기는 자유가 자기한테 나타난다는 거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디가 아프다고 아픔에다가 관심을 두면 아픔에 관심을 두니까 아픔이 계속 나타난단 말이야. 이 패턴에서 전부 다 음, 이게 이제 뭐예요? 관점이 이동하라는 거죠. 당신은 괴로움에서 벗어나겠다는 이 관점에서 괴로움에서 벗어난 상태의 뭐 자유로움으로 관점이 이동하라는 거야. 네가 아픔에서 벗어나겠다는 여기에서 뭐 건강으로 가는 건강? 자기가 아픔에서 벗어나서 건강하고 싶다. 여기서 한 발 더 가야 돼. 건강하고 싶은 게 아니고 건강해서 행복하고 싶어.
그래서 행복한테 생각이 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행복한테 생각이 가는 거는 행복이 나오도록 해야 된다 소리 아니야. 하는 방법이 아니야. 행복이 나오도록 하려면 씨를 심으라 하잖아요. 행복, 행복씨가 뭐예요? 행복씨가 뭐예요? 씨를 몰라요? 행복하다라고. 나는 행복하다. 이게 씨예요. 자, 이 건강의 씨가 뭐예요? 나는 건강하다. 이게 씨예요. 이 씨를 심으라고요. 자, 자유롭다. 나는 네, 나는 자유롭다. 이 씨를 심는 게 빨라요. 이게 빠른데 우리는 그래 안 하고 이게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여기다가 하면 해보시면 알지만 안 됩니다. 왜? 괴로움을 계속 끌고 다니라서 괴로움이 또 찌꺼기가 또 괴로움이 또 남고 또 남고 돼요. 아픔을 없애려고 하면 찌꺼기가 아픔이 계속 따라오니까 아픔이 또 남고 또 남고. 예, 이 관점 이동이. 그래서 모든 방법에서 이 방법이 백 퍼센트 확실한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제일 쉬워요. 뭐냐? 어떻게 한다? 출발을 나는 행복하다 해버리면 바로 가버리고, 나는 자유롭다고 하면 바로 가버리고, 나는 건강하다고 바로 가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가버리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좀 더 들어가면 바로 갔을 때 여기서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의 수확이 됐단 말이야. 수확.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때 내 감정은 어떨까? 기분은 어떨까? 네? 그때 너, 여러분들의 기분이 어때? 네? 네, 너무 기쁘고 그리고 너무 감사하겠지. 네. 그래서 공부에 마지막으로 가면 끝에는 전부 다 공식이 똑같이 여기 나오고요. 왜냐하면 다 이 코스를 가야 되고 이 코스에 가면 이 코스로 가게 돼요. 이게 패턴이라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그 방법밖에 없어요. 왜? 내가 씨를 심어야 되고 씨를 심으면 씨가 시작인데 그게 그대로 끝이고 결과거든. 그럼 결과가 나오면 그거에 따라서 내 기분, 감정의 느낌이 생기는데 그게 기쁨이고 감사라는 거죠. 이렇게 뭐까지 여러분들이 다 알아버리면 굳이 자신을 관찰하는 데 가 있지 않고 더 쉽게 기뻐하고 감사하는 쪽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훨씬 쉬운 거라.